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러브원입니다.
진짜 많이 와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와.
우리 러비드들도 오랜만인데 또 저희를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저희 간단하게 소개하고 무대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러브원의 막내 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러브원 리더 유솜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이, 아, 아. <laughs> 러브원의 고양이를 맡고 있는 아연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러브원의 따뜻한 햇살 유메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앞으로 약간 무대도 많이 준비했고 뒤에 이제 퀴즈 하면서 경품을 나눠드리는 시간도 갖고 하이터치에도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고 많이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해주실 거죠? 네, 그러면 저희 첫 번째 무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laughs> 저희 첫 번째 무대는 저희 데뷔곡이 빠질 수 없죠?
잠깐만요.
<laughs> 아,
저희 팀 소개를 안 했어요.
아, 맞다. 저희는 작년 십일월 이십일일에 데뷔한 러브원이라는 팀입니다. 그리고 러브원이라는 이름처럼 다들 사랑스럽고 그리고 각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을 테니까 오늘 보면서 러브원 꼭 기억해주시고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즐겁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곡 소개를 해볼게요. <laughs> 저희 데뷔곡이 빠질 수 없는데요. 저희 Funny One이라는 저희 데뷔곡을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제목처럼 되게 귀엽고 발랄한 노래고 또 중독성이 강한 노래니까 다 같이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네. 네.
I feel the rush. Ready for you now.
잠상친 채 기다린 D-Day 다 불렀네 서둘러 에이셉 떠나볼래 발끝을 향한 걸 머리 묶어서
어디든 get set go.
쏟아지는 별빛처럼 우린 빛나 starlight 두려울 게 없어 I'm a lucky 올라 higher. 이 특별한 순간 항상 함께 my heart. Stay with me. Right here, come on. Funny 활짝 웃는 거야. 눈이 부시게 yummy 달콤함을 sweet 널 느끼면 honey 녹아든 내 맘에 lucky 별빛처럼 반짝여. I feel the rush, ready for you now. Waiting you, waiting you. So love me your side. Interest, interest. No more, no more, honey. 녹아든 내 맘에 lucky 별빛처럼 반짝여. I feel the rush, ready for you now. 다른 건 지워버려. 전부 다 밀어내 내일에 우리로 채워버려. 매일이 완벽해 crazy yeah, yeah. 두근대 정말 I love it, yeah. 쏟아지는 별빛처럼 우린 빛난 starlight. 두려울 게 없어. I'm a lucky on the higher. 이 특별한 순간 항상 함께 my heart. Stay with me. Right here, come on. Funny 활짝 웃는 거야. 눈이 부시게 yummy 달콤함을 sweet 널 느끼면 honey 녹아든 내 맘에 lucky 별빛처럼 반짝여. I feel the rush, ready for you now. 이건 진짜 운명일까? 하루하루가 miracle. 너의 세계를 넘어 Your fantasy was a dream. I feel like 활짝 웃는 거야. 눈이 부시게 yummy 달콤함을 sweet 널 느끼면 honey 녹아든 내 맘에 lucky 별빛처럼 반짝여. I feel the rush, ready for you now. Waiting you, waiting you. So love me closer, interest, interest. No more, no more, honey. 녹아든 내 맘에 lucky 별빛처럼 반짝여. I feel the rush, ready for you now.
와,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운 곡이었죠? <laughs> 네, 저희가 또 여러분들이랑 많이 얘기를 하고 싶은데 혹시 여기 저희를 보러 딱 코엑스에 오신 분 계세요? 오, 많으시네요.
너무 기뻐요.
네. 어, 지나가다가 어, 쟤네 누구야 하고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laughs> 그런 분들도 많으시네요.
또 저희가 오면서 여기가 좀 뭔가 저희가 일상에도 많이 오는 곳이어가지고 여기서 무대를 한다고 하니까 진짜 떨리고 많이 기대를 하면서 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채워주셔서 지금 너무 설레는 것 같아요. 음, 다음 곡 소개를 해볼까요?
네, 저, 저희가 다음 보여드릴 곡은 저희가 사월에 컴백했거든요. 네, 그걸 거기에 들어간 두 곡을 보여드릴 건데 먼저 보여드릴 곡은 Dreaming이라고 저희가 작사를 했습니다. 데뷔 전에 저희의 꿈에 대해 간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으니까 여러분 가사에 집중해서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Dreaming 다음으로 보여드릴 노래는 저희 이 집 타이틀곡인 드라마 퀸이라는 노래인데요. 굉장히 약간 음, 그런 펑키한 기타 루프와 신스 사운드가 어우러진 굉장히 신나는 댄스 팝곡이니까요. 다 같이 저희 어, 그 한번 불러볼까요?
아, 네. 아, 이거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거냐면 저희가 여러분들이 같이 즐겨주셔야 돼요.
어, 에, 어, 응원법을 네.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응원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까먹지 말고 꼭 따라해주세요. 알겠죠? 네, 저희 노래 중에 라고 하는 부분이 나와요.
아야야야
그럼 여러분들이 저희가 선창을 하면 후창을 해주시면 돼요.
네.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네, 좋아요.
자꾸 애태우게 만들어 Drives me crazy.
만들어 아야야야 아야야야.
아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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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
오!
네. 오!
맞아요.
아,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
네, 아연이가 많이 떨고 있나 봐요, 여러분.
<laughs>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또 우리 유나 멘트도 있잖아요. 까먹지 말고.
맞아요. 또 드라마 퀸은 자기가 드라마 주인공이다 라는 뜻입니다.
네, 저희 이 집 타이틀곡 제목이 드라마 퀸인데요. 드라마 퀸, 뭐 말 그대로 자기가 드라마 속의 주인공이다라고 사는 사람을 뜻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저희가 하는 멘트를 잊어먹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저희가 또 뒤에 준비한 게 있으니까 다 까먹지 마시고 꼭 기억해주세요. 알겠죠? 네, 저희가 하는 멘트 잊지 마시고. 네, 그러면 네,
다, 네, 모든 게 다 힌트니까요. 잘 들어주시고 그러면
Dreaming부터 가볼까요?
네, 좋아요.
Baby tell me about your dream. 이젠 더 망설이지 마. I need you, I you need me. 우리 같이 가볼래. If you tell me 네가 어디라도 달려갈게. Baby come please. 시작돼 우리의 story. 소리 질러! 이제는 익숙해진 bad dream. 멈춰버린 시간 속에 갇혀있어 간절해서 상처받던 날들 Can't find luck in my life. 단 하나의 거짓 없이 약속해. 꿈에 젖어 아팠던 너에게 우리 둘만의 미래 그려봐. 그곳에 내가 서 있을게. Baby tell me about your dream. 이젠 더 망설이지 마. I need you, I need me. 우리 같이 가볼래. If you call me 네가 어디라도 달려갈게. Baby complete 시작될 우리의 story.
그때로 돌아가도 걸어온 후회 안 해. And everywhere people say 그래도 다시 한번 Dream girl 우리 빛날 준비됐잖아. 버티고 있을게 we have to go up.
또 설레다가 무섭기도 해. I'm gonna go round world and show you who I am. 내가 얼마나 달려왔는지 아낌없이 보여줄게. 단 하나의 거짓 없이 약속해.
꿈에 젖어 아팠던 너에게
우리 둘만의 미래 그려봐.
그곳에 내가 서 있을게.
Baby tell me about your dream. 이젠 더 망설이지 마.
I need you, I need me. 우리 같이 가볼래.
If you call me 네가 어디라도 달려갈게. When we complete 시작될 우리의 story. 한 걸음 앞에 발을 뻗어 닿을 수 있게 dream. You can be the way. We always 함께 바라온 날 together.
Baby tell me about your dream. 이젠 더 망설이지 마.
How I need you, how you need me. 우리 같이 가볼래. If you call me 네가 어디라도 달려갈게. Baby complete 시작될 우리의 story.
우리가
무너져도 두렵지 않아.
또 다른 밤 우리 말아도 끝까지 원해 보일게.
그때 우리 향해 그저 웃어주길 바래. Keep it baby love. 기대해 우리의 story.
와! 와! 잊으시면 안 돼요.
쓸데없는 척한 나의 더 설레게 해 너. 사소한 것까지 왜 자꾸 신경 쓰이게 해. Oh, I don't believe that fall in
Makes you childish. 아야야야 아야야야. Oh stop playing like that 내 미안 사이 no no. 지겨워 이젠 싫어 또 밀고 당기는 거 자꾸 애태우게 만들어. Drives me crazy. 아야야야 아야야야.
아주 웃기만 해 네 앞에 설 때면 모든 게 다 새롭게 느껴져. 어 침착해야 해 oh, 너의 목소리 오늘도 날 흔들리게.
You make me drama queen. 네 옆에 설 때면 미소 지을 때면 주인공이 된 것만 같아.
I'm a queen. 너 하나로도 wow wow 맘이 두근두근두근두근 되잖아. Oh I'm drama queen.
Wake up in the morning 햇살에 또 눈을 떠보니 마침 일어났냐 내 알람. 내 맘은 이미 내게 running. 시간은 bye bye bye. 기다리지 마 어색한 미소만으로 알아 날 좋아한다고.
아주 웃기만 해 네 앞에 설 때면 모든 게 다 새롭게 느껴져.
어 침착해야 해 oh, 너의 목소리 오늘도 날 흔들리게. You make me drama queen. 네 옆에 설 때면 미소 지을 때면 주인공이 된 것만 같아. I'm a queen.
맘이 두근두근두근두근 되잖아. Oh I'm drama queen. 말듯 말듯 애매한 사이
기껏 내 맘 불안해져. 놀듯 말듯 네 맘 보여줘. Drama queen. 네 옆에 설 때면 미소 지을 때면 주인공이 된 것만 같아.
I'm a queen. 너 하나로도 wow wow 맘이 두근두근두근두근 되잖아. Oh I'm drama queen.
Drama 넌 나의 향기. Like drama 우리 둘만의 party. Oh 난 너 하나로도 wow wow
맘이 두근두근두근두근 되잖아. Oh I'm drama queen.
와! 이쁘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러분, 저기 뒤에서도 이렇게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아야야 진짜 잘 들렸어요.
네, 맞아요. 아, 또 이제 저희가 마지막 무대만 남기고 있어요. 이... 빨리 슬퍼해줘요. 아, 그쵸? 슬프죠? 근데 또 저희가 다음 무대는 또 색다르게 준비해봤는데 유나 씨 한번 소개해줄래요?
네. 지금까지 귀여운 저희였지만 다음 곡에서는 멋있는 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곡은 에스파 선배님의 Whiplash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들이 아시는 부분 다 따라 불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또 그 Whiplash 하면 여러분들이 소리 지르는 타이밍 다들 아시죠? 네, 그 파트, 네, 그 파트에 소리 질러주시면 돼요. 알겠죠? 네. 소리가 너무 작아요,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아시겠죠? 네.
아, 좋아요. 이 텐션이에요.
자, 그러면 멋있는 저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가볼까요?
네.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drop with a big flash. 집중해 좀 더 think fast. 이유 넌 이해 못해. 왜 이제 너만 did that. Day one 너와 been bad. Don't stop 흔들린 채 무리해도 can't touch that. Under pressure, body sweating, can you focus? 어디서나 거침없어, I'm the coldest. 오직 나만이 발을 바꿀 change. Just close your eyes, breathe in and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drop with a big flash. 집중해 좀 더 think fast. 이유 넌 이해 못해. 왜 이제 너와 did that. Day one 너와 been bad. Don't stop 흔들린 채 무리해도 can't touch that.
Whip, whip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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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look, give 'em whiplash. Fancy. 이건 참 어려워, it's glowing and it's flashy. 알아 적당함이 뭔지 keep it classy. 따라하지 넌 또 하나부터 열까지 아닌 척하지.
Under pressure, body sweating, can you focus? I deliver, I can promise I'm the coldest. 외면해도 소용없지, don't you blow it. Just close your eyes, breathe in and visualize. 시작되는 순간 끝나버린 판단 기회 오직 one time, unforgettable. 찾아낸 the right line 사라지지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drop with a big flash. 집중해 좀 think fast. 이유 넌 이해 못해. 왜 이제 너와 did that. They know no I been bad. Don't stop 흔들린 채. 무리해도 can't touch that. I'm the highlight, beat your red light. It's a mess about me. You know it's my side, 거친 내 side. 만들어갈 history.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drop with a big flash. 따라와 어서 move fast. 이유 넌 이해 못해. 왜 이제 너와 did that. They want no I been bad. Don't stop 흔들린 채. 다가와도 can't touch that. Whip whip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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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look, give 'em whiplash.
와! 잘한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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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여러분, 아쉽지만 저희가 준비한 무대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저희가 아까 말했죠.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하는 시간이 남았는데요. 저희가 게임을 두 가지를 할 거예요. 그다음에 첫 번째 게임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신 분한테 영화 티켓이랑 팝콘을 드릴 거예요. 여기가 메가박스니까 네, 저희가 선물을 준비해봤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가 또 퀴즈를 내면 그 퀴즈를 맞히신 분한테 경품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같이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네.
네, 잠깐 물 좀 먹고 오겠습니다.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여러분 어땠어요, 무대?
어땠나요?
좋았어요? 고마워요. 저희 이름이 뭐라고 했죠? 맞아요. 저희 이번 연도도 아직 활동이 남아있으니까 여러분 기억하고 많이 많이 에스엔에스 체크하고 저희 응원해주세요.
아, 그리고 저희가 또 팔월에 또 이번 여름에 준비 중인 게 있잖아요.
아, 맞아요.
음, 제가 얘기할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또 저희가 여름에 싱글을 준비하고 있어요. 오, 오, 반응이. 싱글을 준비하고 있어요.
대, 대박 나자!
기대되시죠? 저희가 완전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시원한 곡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슬슬 게임 시작해볼까요?
네.
좋아요.
그러면 우리 가위바위보 게임부터 해봅시다. 우리 네, 유나가 할 건데 비기시는 분도 손 내려주시면 되고 이기신 분만 손을 들고 계셔주세요. 알겠죠?
네.
네.
제가 할게요. せーの. 가위바위보!
오. 네, 가위만 나와주세요. 가위만. 저희가 보고 있어요. 다시.
가위바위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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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분 안 남았어요. 한 네다섯 분 정도 더 남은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
오! 꽤 많이 살아남으셨는데?
비기신 분들은 손 내려주세요. <laughs>
せーの. 가위바위보!
가위보!
어, 저기 맨 뒷분이신 거, 아, 여기도 계시고. 두 분 남으신 것 같은데? 저기 맨 뒷, 아, 그래요? 네, 다시 할게요.
가위바위보!
오! 오! 여기 중간에 계신 분. 또 있어요?
찌!
가위 내신 분?
가위, 아!
아! 가위, 와!
어디, 어디? 아, 여기 두 분? 두 분? 어, 아, 이렇게 두 분? 네, 이렇게 두 분은 영화 티켓인가요? 팝콘인가요? 티켓? <laughs> 네, 일단 기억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여기 와셔, 와, 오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와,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게임 해볼까요?
좋아요.
네.
문제 내주세요.
저희가 퀴즈를 두 가지 준비해 왔는데요. 어, 먼저 하실래요?
네. 퀴즈 첫 번째. 아까 제가 말했지만 저희의 데뷔 날짜가 몇 월 몇 일일까요?
어, 가장 빠르셨어요.
제, 제일 처음에 조용하신 분.
가장 빠르셨어요.
어.
십이월?
음, 아, 근데 처음에 틀렸어.
아,
십일월 이십이일? 십일월 이십이일? 네. 십이월 십이일, 이십이일?
정확한가요?
십일월 이십이일? 네. 맞습니다.
아, 헐, 너무 빨리 맞추셨는데?
축하드립니다. 어, 기억력이 대박 좋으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앞으로 나오실까요?
네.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축하드립니다.
와! 와! 잘생겼다!
네,
고마워요. 생각보다 빨리 맞추셔가지고 바로 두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네.
그리고 저희 데뷔, 아니다, 저희 이 집 타이틀곡 타이틀곡 제목이 뭘까요? <laughs> 아, 다시 내리시고 하나 둘 셋 하면 제일 빨리 되는 사람으로 할게요.
귀여워.
하나 둘 셋!
아, 너무 동시에 듣는데 어떻게 마음이 약해져서 누구를 못 고르겠어.
너무 동시에 듣는데?
그러면 소리 제일 큰 사람.
아. 오케이, 오케이. Countdown, countdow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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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면?
둘, 셋. 하나 둘 셋! 아, 어, 여기 너무, 어, 거의 돌고래 함성을 지르셔가지고 <laughs> 어, 중간에 계신 분.
근데 여기 중간에서 너무 열심히 해주시니까. 저희 이 집 타이틀곡 제목이 뭐, 뭐죠? 맞아요.
맞아요, 드라마 퀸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너무 쉬웠나?
맞아요.
<laughs> 나오셔서 경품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그럼 여기 앞에 나오셔서 네. 축하드려요. 네, 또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여기까지예요. 어, 근데 아까 가위가위보 이기신 분들은 그 팝콘, 네, 내려오라고 하시면 될까요? 네, 여기 내려오셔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팝콘 선물. <laughs> 와, 팝콘 선물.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어디 계세요?
맛있겠다.
와, 진짜 생각보다 큰데요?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아, 네, 네.
여러분, 하여튼 저희의 이름은 러브원이고요. 저희는 십일월 이십이일에 데뷔했고 데뷔곡은 Funny One이고요. 두 번째 타이틀곡은 드라마 퀸입니다.
드라마 퀸.
여러분 잊지 마시고 저희 꼭 많이 기억해주세요. 알겠죠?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 포토타임 있죠? 여러분들이랑 사진을 찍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잠깐 포토타임을 가져도 괜찮을까요? 부끄러우시면 얼굴 가리셔도 되는데 자리만 <laughs> 채워주세요. <laughs> 네, 한번 포토타임 가져볼까요?
저희 러브원의 포즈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트를 하고 왼쪽 손, 이거 아, 검지 손가락 이렇게 올려주시면 우리 러브원의 포즈입니다.
검지, 검지. 다 같이 러브원 포즈. 포즈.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재밌, 재밌으셨죠? 네. 다행이다. 저희도 정말 좋은 추억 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토요일인데 또 마지막 저희 이제 무대 보시고 코엑스에서 또 즐거운 시간 보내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러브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 네.